시편 132편부터 134편까지 페이지 수는 구약전서 899페이지입니다. 시편 132편에서 134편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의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꺼풀로 졸지 아니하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의 의를 옷 입고 그의 성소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였으니 변하지 아니할지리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2절과 그리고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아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또 신앙생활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하나 우리의 모습들이 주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그런 모습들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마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이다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132편을 보게 되면 이 132편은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성전에 올라가는 그런 자리에서 찬양하고 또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섰는지를 하나하나 고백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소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행했던 일들, 그 일들을 기억하고 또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겠죠. 근데 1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겸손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마 다윗은 무엇보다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안식보다도 또 교만함보다도 늘 겸손하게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오늘 2절 말씀을 조금 더 읽어보면 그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 맹세하고 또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게 됩니다. 아마 다윗이 있었던 그 시대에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아직 다윗성으로 안치되지 않고 기럇 여아림에 그렇게 방치되었던 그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럴 때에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맹세하고 또 서원하면서 3절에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또 침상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또 내 눈을 잠들게 하지 아니한다. 왜일까요? 그 성전이 그 법궤가 예루살렘 다윗성에 모시기 전까지 나의 삶을 내가 편안하게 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백한 이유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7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법궤가 기럇 여아림에 방치되었을 때 이 법궤가 다시금 다윗성으로 그렇게 옮겨지기까지 그는 결단하고 그렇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침상에 오르지 않겠습니다. 또 내 눈으로 잠들지 않겠습니다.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않기를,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다윗의 헌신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다윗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고백했던 그런 단순한 용기를 넘어서 신앙의 확신을 가졌던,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했던 그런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그의 중심이 자신보다도 하나님께 있었고 또 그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런 그의 삶을 우리가 오늘 성전에 올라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시를 통해서 다윗의 신앙의 모습을 하나하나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삼아주실 때 우리는 다윗처럼 주님을 위해서 행했던 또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과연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어쩌면 어떤 분들은 지금도 앞으로도 늘 우리의 삶의 중심을 다윗처럼 하나님께 두는 사람도 있고 또 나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헌신하며 기쁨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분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어떤 중심이 다윗보다는 사울처럼 점점 내 중심으로 또 내 생각으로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모습은 없지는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겸손한 사람들, 또 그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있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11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1절부터 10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행했던 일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면 11절에서 그리고 마지막 18절까지 말씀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에게 행하신 일들이 무엇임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어요.
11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 주시겠다. 우리가 보통 이 다윗의 언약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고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또 12절에 보니까 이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 한번 12절 그리고 13절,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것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는 그런 다윗과의 언약, 이것을 뛰어넘어서 그의 자손들, 그들의 후손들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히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셔요. 그리고 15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의 자손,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허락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 한번 15절에서 우리 18절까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자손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실 그 놀라운 일들을 하나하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될 영원한 그런 왕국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다윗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앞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마 우리는 다윗의 이러한 삶을 보면서 우리도 과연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어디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을까? 우리의 중심, 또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향한 그 영광된 그 삶을 어디까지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 속에서 어려울 때도 있고 또 이제는 더 이상이라는 그런 고백들이 넘쳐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것보다도 더 바라보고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서 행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는 더 마음에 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을 향해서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셔요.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겠다. 내가 너의 자녀들, 그 후손들을 영원토록 왕위에 앉히겠다. 내가 시온을 택하고 그리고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의 옷을 입혀주겠다. 그리고 왕관이 빛나게 하겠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행했던 일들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죄까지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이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 그 사랑하는 그 아들을 십자가 위에서 화목 제물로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의 마음속에 점점 갖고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들, 우리는 지금도 앞으로도 그 헌신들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부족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행하는 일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하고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모든 것들, 그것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더 아름답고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134편에 보면 결국 이렇게 얘기하죠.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왜일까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 서 있는 그 모든 자를 어떻게 합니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우리 생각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내 중심으로 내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렇게 나아갔을까? 우리의 작은 신앙의 지경 속에서 하나님 앞에 때로는 불평하고 또 내 자신만을 바라볼 때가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행하셨던, 우리를 위해서 베푸셨던 그 은혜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기억한다면 우리는 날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송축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서 회복되고 나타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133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모습들 속에 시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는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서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133편 1절에서 우리 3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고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1절에 보니까 형제들 또 자매들이 함께 연합하는 일들, 또 함께 동거하는 모습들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라는 거예요. 마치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렸다.
또 헐몬에서 이슬이 내려 시온산에 적시고 풍요롭게 하는 그런 자연의 아름다움이 형제들과 자매들, 온 성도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앞에 함께 경배하고 송축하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로 아름답고 보배롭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죠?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나를 위해 지은 바 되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라는 거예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늘 경배하고 또 우리 마음을 드리는 것, 그것이 이 땅에서 믿음의 성도들이 해야 될 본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주님을 위해서 행했던 일들이 무엇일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행했던 일들, 내가 과연 주님 앞에서 무엇을 했는가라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정말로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내 삶을 드릴 때 그것보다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일들을 깨달았기 때문에 늘 찬송하고 경배했던 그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다시금 회복됨을 통하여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하여 다윗이 주님을 위해서 행하셨던 일들보다 주님이 다윗을 위해서 하신 그 일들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찬송하며 경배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모든 삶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